2024년 9월 나는 67세였다. 평생 건강하게 살았다. 큰 병원 갈 일도 없었다. 그런데 그날 우편함을 열었다. 하얀 봉투 하나. 국민건강보험공단. 무슨 일일까? 손이 떨렸다. 봉투를 뜯었다. 건강보험 환급금 안내. 환급금? 무슨 환급금? 처음 듣는 말이었다. 계속 읽었다. 2019년부터 2023년까지 5년간 미청구 환급금. 금액을 봤다. 840만 원. 눈을 의심했다. 다시 봤다. 840만 원. 내가 건강보험에서 어떻게 이런 돈이? 심장이 빨리 뛰었다. 전화를 걸었다. 건강보험공단으로. 상담원이 받았다. 환급금이 840만 원이라는데요. 맞나요? 잠시만요. 확인음이 들렸다. 네, 맞습니다. 5년치 누적 금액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죠? 병원비를 많이 내셨네요. 매년 본인 부담금 상한액을 초과하셨어요. 상한액? 그게 뭔가요? 1년에 병원비를 일정 금액 이상 내시면 나머지는 환급해드립니다. 몰랐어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청구하셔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구를? 제가요? 네, 자동으로 안 됩니다. 왜요? 왜 알려주지 않았어요? 5년 동안 법적 의무가 없어서요. 또 그 말. 법적 의무. 숨이 막혔다. 5년 동안 840만 원이 쌓여 있는데 한 번도 알려주지 않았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럼 제가 모르면 어떻게 되나요? 5년 지나면 청구권이 소멸됩니다. 소멸? 내 돈이 사라진다고? 네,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손이 떨렸다. 만약 편지를 못 받았다면? 만약 무시했다면? 840만 원이 그냥 사라질 뻔했다. 어떻게 청구하나요? 지금 바로요. 서류 작성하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전화를 끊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840만 원. 손주들 학원비 2년치. 여행 한번 갈 수 있는 돈. 그런데 궁금했다. 나만 그런가? 다른 사람들은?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계속 생각했다. 5년 동안 왜 알려주지 않았을까? 다음 날 아침 딸에게 전화했다.
딸아, 건강보험 환급금이라는 거 알아? 뭐? 환급금? 설명했다. 840만 원이래. 5년치가. 딸이 놀랐다. 엄마, 진짜? 그런 거 있어? 응, 있대. 근데 청구해야 받는데. 그거 큰일 날 뻔했네. 모르는 사람 엄청 많을걸? 그렇겠지? 딸이 말했다. 엄마, 인터넷에 검색해봐. 다른 사람들도 있을 거야. 검색했다. 건강보험 환급금. 기사가 수십 개 나왔다. 매년 수천억 원 미청구. 수백만 명이 모른다고. 소름이 돋았다. 나만 그런 게 아니었다. 수백만 명이 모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돈은 조용히 사라지고 있었다. 기사를 더 읽었다. 2023년 통계 미청구 환급금 총액 3,500억 원. 청구 대상자 약 280만 명. 1인당 평균 12만 원. 하지만 어떤 사람은 수백만 원. 나처럼 수백만 명이 모르고 있었다. 왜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알려주지 않을까? 법적 의무가 없다고? 그럼 내가 모르면 좋다는 건가? 화가 났다. 하지만 먼저 내 돈부터 챙겨야 했다. 다음날 건강보험공단에 갔다. 줄이 길었다. 30분을 기다렸다. 드디어 내 차례. 창구 직원에게 말했다. 환급금 청구하러 왔어요. 신분증 주세요. 건네줬다. 직원이 컴퓨터를 두드렸다. 5분이 지났다. 확인됐습니다. 840만 원 맞으시네요. 서류 작성하시면 됩니다. 종이를 내밀었다. 작성하는데 손이 떨렸다. 840만 원. 곧 받는다. 안도했다. 하지만 궁금했다. 물었다. 저 같은 사람 많아요? 직원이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많으세요. 매일 오십니다. 왜 알려주지 않나요? 직원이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그건 제가 답변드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작게 말했다. 대부분 모르세요. 편지 받고 오시는 분들만 청구하세요. 편지를? 네, 공단에서 보내드리는데요. 전부 다 보내나요? 직원이 잠시 망설였다. 아니요. 일정 금액 이상만요. 얼마 이상인데요? 50만 원 이상입니다. 그럼 50만 원 이하는요? 편지를 안 보낸다고? 개별 조회하셔야 합니다.
홈페이지에서요. 숨이 막혔다. 50만 원 이하면 편지도 안 보낸다고? 그럼 대부분 사람들은 모르겠네요. 직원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서류를 제출했다. 2주 후 입금된다고 했다. 밖으로 나왔다. 다리에 힘이 풀렸다. 벤치에 앉았다. 생각했다. 나는 운이 좋았다. 840만 원이라서 편지를 받았으니까. 하지만 50만 원 이하인 사람들은, 10만 원, 20만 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모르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5년 후 사라질 것이다. 집으로 돌아왔다. 친구들에게 전화했다. 은순아, 건강보험 환급금 알아? 뭐? 그게 뭔데? 설명했다. 병원비 많이 내면 돌려준대. 진짜? 나도 있을까? 확인해봐. 홈페이지에서. 어떻게 하는데? 딸한테 물어봐. 도와달라고 해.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화했다. 정자, 명숙이 모두에게 알렸다. 다음 날 은순이에게서 전화가 왔다. 있어. 나도 있어. 얼마인데? 320만 원. 정말? 응. 근데 이거 왜 몰랐지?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나도 편지 받고 알았어. 은순이가 울먹였다. 만약 내가 말 안 해줬으면 몰랐을 거야. 고마워. 정자에게서도 연락이 왔다. 나는 62만 원 있대. 명숙이는 15만 원. 금액은 달랐지만 모두 몰랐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우리는 만났다. 카페에서 얘기했다. 이게 말이 되냐고. 왜 알려주지 않냐고. 은순이가 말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고의로 숨기는 거 아니야? 정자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 법적 의무가 없다는 게 말이 돼? 명숙이가 한숨을 쉬었다. 나는 15만 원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내 돈이야. 알려줘야지. 우리는 분했다. 하지만 답은 없었다. 집으로 돌아오며 생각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 특히 나이 든 사람들, 컴퓨터 잘 모르는 사람들. 그날 밤 더 깊이 조사했다. 건강보험 환급금 제도. 이게 뭔지 알아야 했다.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려면. 검색했다. 본인 부담금 상한제. 처음 듣는 말이었다. 읽었다.
1년 동안 병원비를 일정 금액 이상 내면 초과분을 돌려준다고. 상한액은 소득에 따라 다르다고. 저소득층은 122만 원, 중산층은 281만 원, 고소득층은 582만 원. 이 금액 넘으면 환급받을 수 있다고. 나는 중산층이었다. 매년 281만 원 이상 병원비를 냈다. 5년 동안 계속. 그래서 840만 원이 쌓였던 것이다. 하지만 한 번도 몰랐다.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았다. 건강보험공단도 알려주지 않았다. 왜? 계속 읽었다. 환급금 청구 방법. 세 가지가 있었다. 첫째, 홈페이지에서 조회. 둘째, 전화 상담. 셋째, 공단 방문. 어렵지 않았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모른다. 특히 나이 든 사람들은 인터넷을 잘 모른다. 전화도 귀찮다. 그래서 못 찾는 것이다. 그리고 통계를 봤다. 충격적이었다. 2023년 기준 청구율 37%, 63%가 청구하지 않았다. 1,800억 원이 미청구. 그 돈은 어디로 갔을까? 5년 후 소멸. 국고로 환수. 즉, 정부가 가져간다. 내 돈을 정부가 가져간다. 내가 모른다는 이유로. 화가 치밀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다. 대부분 환급 대상자는 저소득층, 병원비를 많이 내는 사람들, 암 환자, 중증 질환자. 그들이 가장 돈이 필요한 사람들. 하지만 그들이 가장 모른다. 가장 청구하지 못한다. 왜? 정보가 없으니까. 컴퓨터를 못하니까. 아프니까. 기운이 없으니까. 불공평했다. 세상이 잘못됐다. 그날 밤 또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계속 생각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을까? 다음 날 아침 결심했다. 교회에서 알리기로. 다음 주 일요일 예배 끝나고 광고 시간에 얘기하기로 했다. 목사님께 부탁드렸다. 목사님, 중요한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무슨 일이신데요? 설명했다. 건강보험 환급금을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요. 목사님이 고개를 끄덕이셨다. 좋습니다. 꼭 필요한 얘기네요. 일요일이 왔다. 예배가 끝났다. 광고 시간. 내가 앞으로 나갔다. 손이 떨렸다. 하지만 말해야 했다. 목소리를 냈다.
여러분, 건강보험 환급금 아십니까? 조용했다. 모두 나를 봤다. 계속 말했다. 저는 5년간 840만 원이 쌓여 있는 걸 몰랐습니다. 편지를 받고서야 알았습니다. 웅성거렸다. 사람들이 놀랐다. 계속 설명했다. 1년에 병원비를 많이 내시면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청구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50만 원 이하는 편지도 안 옵니다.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5년 지나면 사라집니다. 사람들이 숙였다. 어떻게 확인하나요? 누군가 물었다. 설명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또는 전화 1577-1000. 어렵지 않습니다. 자녀분들께 부탁하셔도 됩니다. 예배가 끝나고 많은 분들이 다가왔다. 고맙다고 했다. 한 할머니가 내 손을 잡았다. 고마워요. 몰랐어요. 확인해 볼게요. 또 다른 할아버지가 물었다. 저는 암 수술했는데 있을까요? 있으실 겁니다. 꼭 확인하세요. 그날 수십 명이 물었다. 나는 모두에게 설명했다. 지치지 않았다. 오히려 힘이 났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일주일 후 은순이에게서 전화가 왔다. 교회 김 집사님 확인했대. 520만 원 있었대. 정말? 응. 완전 놀라셨대. 나한테 고맙다고 하래. 또 다른 소식도 들렸다. 박 권사님 280만 원. 이 집사님 650만 원. 최 권사님 110만 원. 모두 몰랐다. 모두 편지를 못 받았다. 금액이 적거나 주소가 바뀌어서 내가 알려주지 않았으면 모두 사라졌을 것이다. 가슴이 뿌듯했다. 하지만 한편으로 안타까웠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모를까? 수백만 명이 모를까? 그리고 그 돈은 조용히 사라지고 있을까? 한 달이 지났다. 2주 후 입금된다던 840만 원. 통장을 확인했다. 들어왔다. 840만 원 정확히. 눈물이 났다. 손주들을 불렀다. 할머니가 용돈 줄게. 얼마씩 받았냐고 물으며 기뻤다. 하지만 계속 생각났다. 다른 사람들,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 그래서 더 알리기로 했다.
SNS를 시작했다. 딸이 도와줬다. 카카오톡 단체방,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모든 곳에 올렸다. 건강보험 환급금 확인하세요. 반응이 왔다. 댓글이 달렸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찾았어요. 120만 원 있었어요. 또 다른 댓글. 저는 없었지만 부모님께 알려드렸어요. 어머니 350만 원 있으셨대요. 계속 댓글이 달렸다. 수십 개, 수백 개, 모두 고맙다고 했다. 가슴이 벅찼다. 계속 알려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를 발견했다. 어떤 사람들은 환급금이 있는데도 청구하지 못했다. 왜? 신청이 복잡해서, 공인인증서가 없어서, 컴퓨터를 못해서, 거동이 불편해서, 가족이 없어서. 그래서 나는 직접 도와주기로 했다. 친구들과 함께 우리는 교회에서 상담 부스를 열었다. 매주 일요일 오후 건강보험 환급금 확인 도우미. 많은 분들이 찾아왔다. 노트북을 가져왔다. 하나하나 확인해 드렸다. 김할머니 230만 원 있었다. 같이 신청했다. 박할아버지 480만 원 있었다. 자녀분께 연락드렸다. 이권사님 95만 원 있었다. 직접 신청 도와드렸다. 매주 10명, 20명 도와드렸다. 3개월 동안 약 80명. 총 환급액 2억 원 넘었다. 모두 몰랐던 돈. 사라질 뻔했던 돈. 이제 주인에게 돌아갔다. 뿌듯했다. 하지만 끝이 아니었다. 계속 궁금한 게 생겼다. 왜 정부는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을까? 왜 자동으로 환급하지 않을까? 다른 나라는 어떨까? 검색했다. 다른 나라 사례. 대만은 자동 환급. 청구할 필요 없이 계좌로 입금. 일본도 적극 안내. 문자, 이메일, 우편. 한국은 50만 원 이상만 우편. 나머지는 모르면 그만. 5년 후 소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생각해봤다. 미청구 환급금. 1년에 약 1,800억 원. 5년 후 국고 환수. 즉, 정부 수입. 국민이 모르면 정부가 이득. 충격이었다. 이건 제도의 문제다. 바뀌어야 한다. 하지만 바뀌지 않을 것이다. 쉽게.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한다.
우리가 찾아야 한다. 우리가 지켜야 한다. 내 돈이니까. 1년이 지났다. 2025년 9월 나는 68세가 됐다. 매년 확인한다. 건강보험 환급금. 이제 습관이 됐다. 친구들도 확인한다. 교회 식구들도 확인한다. 작년에 은순이가 또 찾았다. 180만 원. 올해는 내가 찾았다. 210만 원. 매년 병원비가 쌓이니까 매년 환급금도 생긴다. 이제 안다. 모르면 사라진다는 걸. 청구해야 받는다는 걸. 정부는 알려주지 않는다는 걸. 내가 지켜야 한다는 걸. 손주가 물었다. 할머니, 왜 매년 확인해요? 설명했다. 할머니 경험을. 840만 원 얘기를. 손주가 놀랐다. 와, 그렇게 많이요? 응, 5년 동안 쌓였어. 손주가 말했다. 학교에서 가르쳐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맞는 말이다. 학교에서 가르쳐야 한다. 하지만 안 가르친다. 그러니 우리가 알아야 한다. 서로 알려줘야 한다. 오늘도 교회에 갔다. 새로 오신 분이 계셨다. 인사했다. 건강보험 환급금 아세요? 그분이 고개를 저었다. 설명했다. 확인해 보세요. 혹시 있으실 수 있어요. 그분이 고맙다고 했다. 일주일 후 그분에게서 연락이 왔다. 670만 원 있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울면서 전화했다고. 나도 울컥했다. 그래서 계속한다. 알리는 일을, 도와주는 일을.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지금 확인하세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1577-1000 전화 또는 가까운 공단지사 30분이면 확인됩니다. 혹시 있다면 바로 청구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녀에게 부탁해도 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요. 내가 찾아야 한다. 내가 지켜야 한다. 50만 원 이하는 편지도 안 온다. 5년 지나면 사라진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알리세요. 부모님께, 친구들에게, 이웃에게, 특히 나이 드신 분들께, 컴퓨터 못 하시는 분들께, 아픈 분들께, 그분들이 가장 필요하시니까. 나는 1년 전 편지 한 통으로 깨달았다. 840만 원으로 알게 됐다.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한다는 걸. 정부는 도와주지 않는다는 걸. 은행도 병원도 아무도.
당신도 지금 확인하세요. 평생 낸 건강보험료. 그중 일부라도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그게 당신의 권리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모르고 넘기지 마세요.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당신의 돈입니다.